이네. 아, 이거 좀.
조용히 해줘.
아, 근데 막전에 한타는 좀 보고 싶긴 하네. 야, 서른 치자.
와,
답도 없는데?
진짜
뭔가 또 그림이 나올 수도.
멘탈이 그렇게 나가는 것 같진 않은데 이게 참 내 기준으로는 안 나가는데 다른 사람들이 보기엔 많이 나가 보이는 것 같긴 하네. 나 사실 여러분 저 이거 프로 할 때 막 진짜 막 일주일 내내 막 연패하고 이런 그거랑은 진짜 비교도 안 되거든? 당연히 그거랑은 비교가 안 되는데.
여보가 멘탈 나갔다 기준이 너무 높아.
어, 맞아. 근데 그거는 맞는 것 같아.
내 생각엔 여보의 멘탈 나갔다는 와장창 무너졌다가 멘탈 나갔다잖아?
어, 음, 음,
근데 일반인들이 보는 멘탈 나갔다는 멘탈적인 영향을 받아서 평소만큼 못하면 아 멘탈 나갔네, 멘탈에 영향을 받았네도 멘탈 나갔다의 일부인 거야.
음,
멘탈 나갔다는 스펙트럼이야.
음,
이렇게 흑백이 아니야. 여보 팀원 4명도 다 그들만의 기준점이 있을 거냐, 스펙트럼이.
그치?
근데 그 사람들이 들으면서도 자기만의 기준으로 판단하는 거지. 아, 준식이 멘탈 영향 받았다라는 기준을 어느 정도 하게 되면 그러면 그때부터 아, 얘 멘탈 나갔나? 멘탈 더 터지기 전에 내가 잘해봐야지.
아,
어쨌든 이런 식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지.
음,
여보가 프로 선수 할 때라든지 할 때는 이 정도는 다들 일상 수준이고 멘탈 나가는 거에 범주에 안 들어서 가볍게 그렇게 표현을 할 수 있거나 그런 정도의 감정선을 표출하는데 지장이 없었을지 몰라도 이제 또 여기 만난 네 명은 다 각자의 멘탈 나감의 그런 선이 있기 때문에 이제 여보의 그런 행동을 봤을 때 내 기준에는 이 행동이 나오면 멘탈 영향 받은 건데 뭔가 지금 석이 나갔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되는 거지.
음, 어. 아, 상대는 뭐 풀 있고, 뭐 상대 라인 주도권 있는데, 여기, 이거, 어떻게 하지? 라고 하는 게 나은가?
그런 게 낫지.
그러니까 좀 더 설명을 섞어서?
내가 어 그래 그럼 그거 해보자라든지 아니야 나는 그거 안 하고 싶어라고 하면 되는데 말을 이렇게 아 그래 해보지 뭐 이러면 이제 듣는 사람도 김이 팍 새고 아 뭐 하자는 거야 말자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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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laughs> 어,
하기 싫으면 차라리 그냥 아 내가 이거 오바 같아 무리 같아 하지 마라고 하든가 뭐 하고 싶으면 그래 나를 지지해줘 그냥 그래 가 박아보자라고 하면 되는데 거기서 한숨 섞인 말로 해보지 뭐 이러면 이걸 나를 믿는다는 거야, 마는다는 이걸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음, 맞아. 그러니까, 어, 근데 그런 상황은 난 딱 그런 상황이야. 이거, 그러니까 내가 머릿속으로 계산했을 때는 그 플레이 했을 때 8, 90%로 상대가 상황이 좋아.
아니, 에디선님 이젠 저 케어까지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럼 그냥 그걸 말을 해.
해주시는 겁니까?
근데 여보가 그 말하는 걸 너무
그러니까, 어,
도대체가 못하는
주저해서 솔직히 말해서
어,
게 뭡니까?
너무 답답해. 그냥 솔직하게 말을 해.
아, 어,
아까 같이 뭐 그 두꺼비 때리러 갔을 때도 아 상대 내 정글 들어온 것 같은데 나 두꺼비 들어가 볼게라고 말을 했으면 얼마나 더 이해가 잘 돼.
어,
근데 그 일련의 과정을 모두 생략한 뒤에 머릿속으로 그거 슈퍼컴퓨터 한 다음에 아 나 두꺼비 가야지라고 했을 때는 사람들은 방금 그랬잖아.
음, 음,
내가 bottom 지금 세게 이긴다고 해서 두껍이 들어갔나? 내 말 때문에 영향을 받았나?
아, 어, 그러니까. 아, 그러네.
이렇게 해석을 하잖아. 그러니까 여보의 판단 근거를 짧게라도 말을 해줘야 되는데 판단 근거를 다 생략하고 그냥 하 해보지 뭐 <laughs> 이렇게 되는데 그게 오히려 더
아, 어, 맞아.
모든 상황을 설명하면
마이너스일 수 있다는 거야.
어,
내가 예를 들어 여보가 여보 나 이렇게 저렇게 해서 이거 해도 돼?
신호등이고 입을 꾹 닫으면 소우릎이다.
했는데 내가 알아서 해. 이러면 어떤 생각이 들어? 여보 나 친구들이랑 가서 뭐 이거 하고 와도 돼?
그러면은,
이러는데 알아서 해. 이러면은 솔직히 이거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그러면은 좀, 이게, 얘가, 그러네.
나 해도 되는 거야 마는 거야?
어.
이런 느낌이 들잖아. 비슷한 거지.
아,
내가 믿고 나한테 오더를 줘야 되는 팀장 캐리 롤 맡은 지금 팀장이 형, 막 준식아 나 이거 하고 싶어.
그럴 수 있겠다.
이거 이번에 그냥 우리 죽이 되든 밥이 되든 하자 이랬으면 팀장으로서 판단을 해서 말해줘야지.
어,
이거 적 팀이 뭐 이래저래 해서 8, 90% 우리가 이길 확률이 굉장히 낮으니까 우리 그냥 정비하고 딴 걸 보자라고 하든가 아니면 아 그래 그냥 이번 시원하게 받고 단판 보자라고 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해줘야 되는데 이도저도 아닌 그 미지근한 답변을 주니까 이제 사기도 꺾이고
음, 어, 어, 아, 그러니까 이제, 아, 그래, 그래서 막 효니 형이, 아, 이게 뭐가 답답한 거야, 이런 얘기를 했구나.
그래.
난 답답한 게 막, 어, 아,
너무 필터링을 하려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필터링을 감정적인 걸 필터링 해야지 팩트적인 걸 필터링 할 필요는 없어. 게임 내적으로 말이지.
음,
듣는 사람은 너무 답답해.
음,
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참는 거야. 내가 노답이어서 말을 안 하는 거야. 뭐야. 이게 나한테 기대감도 없어서 그냥 말을 하려다가 마는 거야. 뭐 이런 기분이 오히려 들어.
어, 어. 그러면은 내가 좀 보고, 와, 진짜 못한다라고 생각하면은, 형, 그거 진짜 못한다.
아니, 그런 건 할 필요 없지.
<laughs> 아, 그래?
그건 왜 해?
내일 또 와가지고 생각하고 또 잘 준비해 볼게요. 화이팅! 나 방금 좀 약간 억지로 화이팅 했어.
헤이링. 잘했어.
어.
그런 거야.
화이팅! 레오나 아직 노플이니까 한번 봐줄게.
나도 그럼 같이 붙을게. 가는 중.
그런데 이제 윗정글 타이밍이지.
나 레오나 봐줄게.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어, 한번 물려도 될 것 같아.
이거 무무랑 같이 해줘 무무랑.
어, 물려볼래?
어.
보자. 잡았다, 이거 레오나.
들어왔어 그냥.
어, 레오나 잡으면 돼.
어. 어 나 죽나?
야야야, 어.
아 죽네 소리.
아, 죽겠다. 어, 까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밀어줘야겠는데?
까비. 오케이. 어.
응. 아 레오나도 왔는데?
물렸다. 야, 봐줄게. 트런들도 있다고 생각해.
이러면 안 돼.
트런들도 있다.
튀어 튀어 튀어.
나 가는 중.
나도 올라가는 중.
무무 오른쪽으로 풀 잘 써봐. 나 왔어?
어 오케이 풀 잘 썼고.
나이스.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더는 무무로 볼래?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이런 거 어떤데?
아, 레오나로 보자.
더 해야 돼. 해, 해. 레오나 해, 레오나 해.
노플이야 얘.
어.
조심.
얘도?
트런들까지, 오케이. 트런들 노플, 트런들 노플.
나이스. 트런들
편도 노플.
트런들 노플.
노플.
아, 나 이거 먹고 죽어야 되나?
좀 쳐줘야 될 듯? 아니, 아니, 아니.
어.
내가 그냥 칠게.
됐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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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먹었지 먹었지. 오케이
빼봐, 빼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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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나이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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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맞출게 무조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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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빼봐, 빼봐.
튀어. 무무 튀어.
오케이 오케이. 자르반만 죽었다.
그냥 버릴 싸움 버려야 될 듯.
어 자르반만 죽었 자르반만. 어 방해만 방해만.
맞긴 했다, 이러면. 어, 맞긴 했어.
오케이 오케이 막았어.
응.
다시 하면 돼.
이거 봐줘, 이거. 트런들 봐줘. 얘 트런들 보자, 트런들 보자. 뭐야, 이거. 나이스. 트런들.
트런들 봐줘. 오케이.
트런들 미포 올래?
어
되나?
될 것 같아.
와, 이거 안 되나?
느려졌어, 느려졌어, 느려졌어. 평타대.
그래서 잡았어.
나이스. 다시 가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다시 돌아갈게.
나 빠지는 중.
위에 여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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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오케이.
돌아갈게.
나 못 물려. 나 물리면 죽어.
안돼. 지켜.
으, 으, 으,
으! 살긴 했거든?
오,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현이 형 가는 중,
좋은데?
으,
빨리 왔다 빨리 왔다 빨리 왔다.
현이 형 가는 중, 현이 형 가는 중.
나도 가고 있어.
으, 으, 으.
나도 bottom 뛰고 있어. 예예예예.
아, 이거 써줄게. 느리게 해줄게. 잡아먹어.
아, 나 처형이다.
아, 해줘. 이거까지.
얘까지?
이거 직스, 직스, 직스. 무무야, 직스. 아, 풀,
이거 이제 유충 쪽을 보긴 해야 돼.
풀, 풀, 풀.
그만, 그만, 그만.
응.
그럼 오케이. 오케이.
난이 퍼졌나?
이거 서포 아무만 6렙이거든?
오케이. 노플. 트런들 노플.
또 죽었네.
아, 까비.
아.
괜찮아. 이거 트런들 노플. 트런들 궁은 안 빠졌지?
괜찮 괜찮.
용 바로 텔 되냐?
트런들 궁 빠졌다.
무시하구나.
궁 빠졌어, 궁 빠졌어. 진압.
이거 용 이러면 괜찮거든?
썼어.
요네도 텔 봐줄 생각할래, 요네도?
나 이번 라인 받고 그럼 집 갔다 올게.
이번 용에 멜 텔 그 풀이 없어. 멜 풀.
이거 볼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는 괜찮아.
너 혼자야, 너 혼자야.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붙어줄게. 도망가봐.
나이스.
오케이. 직스도 온다. 나 이거 조금 받아 먹어야 돼.
용 안 쳤다 이러면 천천히 포기 맞지마. 포기 맞지마. 용 이제 친다?
어어어어.
우리 블라디 오고 있거든?
오면 해.
싸움 보자. 나 아래로 갈게.
주면 저도 싸운다는 말이야. 주고 싸운다는 말이야.
이거 싸움 본다는 마인드야.
문도 텔 없어, 문도 텔 없어.
보자, 보자, 보자. 얘 노플이야, 노플.
오케이, 그런 중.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직스 노플,
노플.
나 텔 탔다?
직스 노플.
나 텔 탔어, 위에.
네, 노플이야, 트런들.
잡아, 저거 다 잡아, 다 잡아.
나이스.
이거 이겨, 이겨.
용으로 할게, 나.
입고 있어, 우린. 마무리하세요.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이거 top 돌아가라, 빨리.
있긴 해.
블라디라 최대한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올 거야. 보자, 보자.
이거 좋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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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풀 써도 잡아, 이건.
나다.
나이스. 잡고. 그러니까 타워 깨자.
여기 있음.
타워 깰 생각해. 미포만 남기고 아무무 나랑 올라오고.
런데 미드.
응, 가고 있어.
이거 트런들 아직 노플이거든. 트런들 보자. 트런들 보자. 요네도 내려봐.
레오나 있다, 여기 레오나 있다.
요네도 내려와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이거 그 사이즈 망가졌어. 이거 무조건 싸워.
해봐, 해봐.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으라 했다.
<laughs> 다 박아, 다 박아, 다 박아.
그렇지, 다 박아, 그냥.
나이스!
아이다.
준식아! 방금 그거야! 했다, 했다.
나의 피드백 했잖아.
그래.
너무 카리스마 있었어.
피드백 했잖아.
다바가 카리스마 존나 멋있네.
와봐, 천천히 와봐. 그니까 아무 와볼래?
나도 텔 있어.
여기 싸우자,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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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기창텔 타게, 기창텔.
이거 풀만 뺄게, 얘. 얘 천천히 쳐봐.
그냥 줘봐, 잡아. 풀 빠졌어.
노플? 이거 보고. 나이스. 얘 보자.
풀 기다렸다.
에이, 뭐야, 터 없네?
잡아.
가보자.
4초, 4초, 4초. 아우, 동안 쓸게.
나이스, 노플?
나 용초 넣는 중.
풀? 느려져라!
나이스.
용으로 가고, 이거 뿡이 리콜하고 top 가라. 얘 봐도 되긴 해. 얘 보자, 이거 미쳤다.
거기 여기.
응, 내가 봐봐.
이거 레오나 물어, 그냥.
잡으면 돼, 그냥. 얘 노플이야.
뭐야, 얘 잡자.
레오나 지금 풀 빠졌어.
얘 노플이야?
난 미드 민다.
야, 2차 가자, top. 어, 미드랑 2차 가자. Bottom 한 명 갈래?
그래, 나
멜 올 거야.
나
멜 빼고 본다.
어, 야, 깨고 뺄게.
이거 잡자, 잡자.
아니야, 못 잡아, 형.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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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오케이, 오케이.
뿡이 죽는다, 이거. 잘못하면.
안돼, 제압 안돼, 제압 안돼.
봐줄게, 봐줄게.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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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멜 키우면 안돼.
아타칸이야, 우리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나 뺄게, 뺄게.
아타칸이야, 우리 아타칸이야.
아타칸 15초야, 아타칸 15초.
나 뺐어.
나 살짝 봐줄게, 오케이.
정했어, 정했어.
어, 아타칸으로 갈 거야. 이쪽까지 그냥 시야 먹어놓고 하자, 우리. 얘 못 나오게 하고.
나올 때 이거 볼게, 나올 때 볼게.
에, 트러블 봐봐봐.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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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빼, 빼, 빼. 어, 블라디 괜찮아?
아이고,
나 물리는데 괜찮아, 괜찮아,
봐줘야 돼?
블라디, 블라디, 블라디.
괜찮아.
봐주자, 봐주자.
가줘야 돼, 가줘야 돼, 가줘야 돼. 아씨, 트런들 저.
어, 이건 죽었는데? 아, 씨발.
잠깐만.
아, 미안해. 아,
야, 잠깐만, 여기서 살 거면 차라리 아타칸 쪽 봐야 될 듯?
이걸 죽네. 아.
4대5 할까? 4대5 하자, 이거.
쳤어, 쳤어. 해야 돼.
냉정하게 줄까? 냉정하게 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냉정하게 줄까?
궁이 있어, 우리.
이거 해도 될 것 같아.
나 세, 나도 세.
그래?
요네도 세고 해볼게.
아, 궁을 먼저 썼어야 되는데.
얘 피 많이 달고 있거든.
아.
천천히, 천천히.
괜찮다, 좋아, 좋아.
어, 야, 들어왔다. Nice!
와!
Wow!
끝났어, 이거 끝났어.
씨발!
내가 다 잡았어, 이제.
아무무야!
법무부야! 법무부 good!
아무무야!
좋은데?
법무부 good!
아무무야, 아무무야.
<laughs> 와!
그냥 먹어.
Mid 오른쪽 일자 조심. 야, 볼게. 교전 볼게.
나 여기.
응. 이거.
멜, 노플이라고.
아, 야, 플 있어. 천천히.
그래서 오케이.
빨려 들어가지 마.
얘부터.
어.
이것만
내 쪽에 나 물렸다.
야, 여기 봐줄게.
레오나 물었다.
어떻게 안 되나?
레오나 나 물었다.
어.
오케이, 궁 썼다. 문도 궁 씀.
빨리지 마.
제가 공이에요. 요거.
오세요.
노플?
트런들 노플 트런들.
저는 노플이야. 뭐, 내 대충 싸워도 이겠다, 그냥.
춘식이 형.
용으로 가도 될 듯, 용으로 가도 될 듯.
용으로 가자.
춘식이 형, 내가 마무리할게 이 새끼 이거.
어, 고마워. 아, 이거 물지 마.
어?
이거 천천히.
안 해, 안 해, 안 해.
그니까 미포 데려와야 돼.
보고 있어. 블라디 보고 있어.
어, 한타 하더라도 미포 데려와야 된다.
블라디 보고 있어.
싸워, 싸워, 싸워. 나 이제 왔어. 그냥 가, 갈겨.
얘 볼게.
문도 전장 이탈.
아, 갈길란다, 그냥!
그래서 간다, 간다, 간다! 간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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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리!
가자!
없어, 없어, 없어. 안 돼. 나는 없어.
간다리!
오케이. 야야야야.
간다리!
좋아요!
어, 문도 no궁.
오케이. 아이, 죽여. 야, 얘도 죽여, 얘도 죽여. 얘도 죽여.
오케이, 다 죽여. 열받으니까.
아니, 새끼들. 야, 집사해, 집사해.
대권조, 레오나, 미친.
건방져, 건방져.
으아! 아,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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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와, 알았어.
<laughs>
나 죽을 줄 알았어. <laughs> 마지막에 개쫄렸어, 나도 이거.
<laughs> 개웃기네.
맛있네. 어?
역대급 서포 차이가 이게.
아니, 근데 이거 역대급 서포 차이 맞는데?
아, 근데 내 눈에 보였어.
그니까 그렇게 보여서 갈 때가 있다니까 그렇게?
근데 안 갈 때도 있으니까 열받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안 갈 때도 있어가지고 그게 어려워.
아,
나도 나를 몰라.
1대1 거의.
<laughs>
사일러스 미드다. 오,
3여 게이드.
이거 칼부 와줄래?
가줄게. 야, 칼부 되게 현재야.
나 집 좀 갔다 갈게. 집 좀.
칼부가.
야, 내가 갈게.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위치 보면서 해봐.
지금 가는 중이야, 지금.
나 칼부 뺏겼다. 나 mid dive 볼게.
아까 1, 2 때 뭐 빠졌던 것 같은데.
잠깐만. 나 mid dive 볼게.
아, 그래, 그래.
얘 노플이라 했지?
실프 중, 실프 중.
노플, 노플, 노플. 미드 노플.
어.
이거 세라핀도 일단 mid 보고.
아, 나 아래야. 나 라인 받아야 돼. 어.
볼게요.
응.
어허.
내가 몸 해줄게. 야, 빠진다. 죽었냐?
좋은 것 같아.
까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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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노프림. 나이스!
와.
나이스.
어?
나 뺄게.
쉔 노플, 쉔 노플, 쉔 노플.
빼보자, 빼보자.
사일 노플, 사일 노플, 사일 노플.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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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뺐다.
이야!
살아,
나이스!
오, 예!
살아, 살아. 좋아. 여기서 나올 수 있어, 사일.
응.
사일 갈 수 있어. 나 이거 mid 커버 한번 봐줄게. 아, bottom 커버 한번 봐줄게. 나 가는 중이긴 한데.
다 피 없어, 다 피 없어. 오, 나이스. 잡았고.
top에 쉔 궁. 이거 궁 있어서 이번에 저거 합류하려는 거임.
니코 지금 또 갈 수 있어.
아, 오케이.
니코 턴, 니코 턴.
얘네 이번에 그러면은 용 하겠는데?
나 mid 한번 볼게. mid 볼게.
첸궁 생각해서?
이거 니코 있다.
니코, 니코! 안 돼, 안 돼, 이거. 사일러스 온다, 사일러스 온다.
그냥 봐줘 일단.
쉔궁, 쉔궁.
아, 매우 피했고.
일단 피하긴 했습니다.
아, 사일러스 도망가, 도망가.
빼보자.
난 간 거 같아.
top 채굴 할게.
난 간 거 같아. 난 간
아, 안 돼.
이게
거 같아.
나 안 된다.
쉔 노궁일 때 어차피 top 치면 돼.
Top 채굴.
괜찮아. 이거 사일 아래 갔다. bottom 조심. dive 당한 거 조심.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출발했어.
이거 와드고 나 그냥 대놓고 갈게. 이거 봐줘, 봐줘.
음.
이거 메이 있어 혹시?
세트도 와야 돼. 메이 없어,
Go go go! 다 와, 다
나 텔 찍었다.
메이 없어, 없어.
와!
나 용으로 할게.
붙었다, 나,
나 이쪽 봐줘. 이거 밀어내줘. 아니 뺀다.
응.
보고 있다, 나 보고 있다.
나 용할게.
에, 세트, 세트, 해, 해, 해!
어어.
지금 해야 돼. 넌 하는 거야.
하라고.
먹었고.
더 안 되지?
됐어, 됐어, 됐어. 어.
아따.
얘 노플.
이거 뭐 벌써 125 스택 쌓였어.
야 이거 top 올라간다. 사일러스 따라가 줄게.
어어어.
야 얘 보자. 보자. 뻥아 얘 보자.
오케이, 오케이.
볼게. 궁을 땡겨와.
Go go go! 궁 써!
빨리 해라 할 거면 그 스몰더 텔, 스몰더 텔, 스몰더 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거 그냥 용할게.
나이스.
나이스.
어.
이게 라인 주도권이지.
몰더 텔이야.
나이스, 나이스!
거기 조심해. 몰더
야, 몰도 왔다,
야,
텔.
전령할게.
몰도 왔다.
온대.
Bottom에. 아니 괜찮아. 이거 bottom에.
야, 하자는데? 하자는데?
천천히 뺐다가 이거 이득 보고 있어. 상대가 급해. 나 뺄게.
응.
나 뺄게. 상대가 급해.
응.
오케이. 나 무빙 좋았고.
다시 하자.
Bottom 깨. Bottom 깨. 다시 할게. 다시 잃게.
깨는 중.
야 뭐야.
오, 와이!
야 이 뭐야.
근데?
잡아 잡아.
나이스! 와, 니코까지.
그래서 너무 맛있고.
나이스!
전령할게.
해.
신드라 이거 밀고 와봐.
<laughs>
버티면 이기잖아. 오케이, 공 빠졌고, 애쉬고.
나 봐줘, 나 봐줘.
빠진 중.
가는 중, 가는 중.
풀. 공 한번 쏴봐.
어우, 나이스. 나 쪽쪽이 할게.
공 쏴봐. 데리고 와봐.
나이스!
쪽쪽이.
그렇지. 그렇지, 공 여기 하고, 그렇지.
아, 형, 이거 세라핀 오케이, 까비.
아, 그래.
이거
아, 소리.
아, 짧은 나쁘지 않았어.
어. 괜찮았어, 괜찮았어. 이거 타워하고 용 가자.
촉촉이 good.
옆에서 Y 좀 툭툭 칠게.
어.
이거 봐줘. 이거 입광 볼 수 있는 각이긴 해.
응.
아, 더 가자, 더 가자.
야, 스몰더 내려갔어, 스몰더 내려갔어 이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용으로 가볼래? 다음 웨이브하고 용 가자.
괜찮아.
다음 웨이브 다 같이 하고 용 가자. 빼면 돼.
가자.
어.
나 빼면 돼. 그냥 버려. 나, 야, 다음 웨이브 하고 가자.
W 해줄게.
다음 웨이브.
오케이, 오케이.
아, 다음에 이거? 오케이.
나 이거 나오면 볼게.
더블 또 해줄게.
그냥
사이언 겁나 안
야, 나온다. 볼게.
bottom은 어때?
좋.
다음 웨이브 하자.
응. 응.
어.
나 내려가는 거 보여줬어.
아, 얘 뺀다. 용 가자, 용 가자.
나 잡으려면 최소 내신.
아따 할게. 아, 이 애쉬 와서 쳐줘, 이제.
여기 쉔 보였고, 쉔 보였고.
나 느리다. 이거 신드라는 이거 bottom 밀어줘.
어.
밀고 와줘.
안 보여줄게.
뿡이 혹시나 얘네 오면 텔대기하고.
어? 나 그냥 왔어.
안 타도 되긴 하는데.
그냥 왔네. 아, 그래, 오케이, 나.
이러면은 신드라 집 갔다 top 가자.
어, 왔어, 왔어, 얘네. 얘네 왔어.
온대, 온대. 아, 싸운다, 싸운다. 이거 먹을게, 일단 먹을게.
한 대, 한 대.
일단 먹긴 했어.
어. 어, 이거 빠졌는데?
뺏긴다, 뺏긴다, 뺏긴다. 오케이, 나이스.
얘로 보자.
싼다. 어.
어. 잡고 얘는.
나 봐줄게.
죽여, 다 죽여.
더 안 될 것
정돈된
나 2 5초.
같은데?
한타 하자, 정돈된 한타.
2 5초, 2 5초.
집 갔다가 하자. 집 갔다가 하자.
따효니, 따효니.
그만, 그만.
형 그만.
야, 너가 제일 앞이야. 너가 제일 앞이야.
<laughs> 여기 시야 좀 닦아줘.
나 bottom 한번 서 있을게.
같이 올라갈게.
밑에 가자.
같이 올라가.
니코 미드.
바이게 할게. 아, 뭐야, 여기 있다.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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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봐줘, 봐줘.
어.
볼게, 이거. 야,
공 쓸게, 공각 쓸게, 나도.
나 없어.
쪽쪽이 할게.
나 없는 한타야. 나 없는 한타야.
어.
괜찮아?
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연계했어, 연계했어.
그래서
이거 top 2차 그대로 가자. top 2차 그대로 가자.
go go. 어, 바로 연결할게.
아, 미드 밀고 오자. 미드 밀고 내가 데리고 갈게.
내가 밀게, 내가 밀게.
신드란 top 가. 나 미드 데리고 갈게.
믿고.
나 물렸어, 여기. 봐줘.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쪽쪽이. 까비. 어? 나 살겠, 나 죽었다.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미안.
괜찮아.
빅더, 빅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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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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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공해.
별로 오브젝트 안 나가서 상관없음. 조심해, 조심해.
나 물면 손해야, 쟤.
지금 미드 제일 조심, 미드 제일 조심.
오케이.
야, 조심해, 이거. 형, 와드. 야, 이거 나 이제 갈게.
온다. 애쉬공
내부 또 빼면 돼.
애쉬공.
뺏었다.
야, 봐줘.
여기.
신드라? 아, 이거 스몰더?
나 아래서 간다.
아, 이게 안 죽은다고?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와, 아래로 와.
아.
계속 봐봐.
쌀만한데?
딸만한데?
스몰더 노플이야.
아, 이걸
스몰더 노플.
안 닿았는데?
안 닿았네.
죽여, 죽여, 죽여.
스몰더 노플. 스몰더 노플.
그래서 스몰더 노플?
노플 노플.
어우, 잠깐만, 너무.
안되겠다. 용으로 하자.
오케이.
밀고 가자 이거. top도 밀어봐.
나 이거 top 밀고 간다 그러면.
쌀.
Top 밀어봐. 여기 안 물릴게. 안 물릴게.
오케이, 오케이.
Top 밀어.
애씨, 저 여기 있다. 우리가 좀 좁게?
시야 뚫고 신드라 올 때 보자.
캔 스플릿 하는 중.
이거 나 볼게.
응.
봐줘.
각 봐봐, 각 봐봐, 각 봐봐.
봐줘 봐줘.
가는 중.
스몰더 노플이다.
썼어, 나 그냥 썼어, 썼어.
스몰더로 볼게.
쌀 때린다, 나.
땡겨올 수 있나?
안 됐고 쌀 죽었다.
사이 봐봐, 사이 봐봐, 사이 봐봐. 오케이.
이러면 바론 가자.
나이스.
오케이.
바론으로.
야,
아, 미드 한번 가고.
이거 bottom 억제기로 가자.
성현아, 여기서 살살 낚시하는 거 어땠어? 저기 와드거든.
기가 막혔어요.
어.
Bottom 들어가고. Bottom으로 올래 지금? 이거 타워 다
미드, 오케이.
지금
미드 근데,
같이 깨면 깨거든?
여기
일로 가면 돼?
잠깐만.
애매해, 여기 애매해.
여기 위험해. 우리 못 가, 글로.
어.
여기 와줘야 돼.
그러면은 그냥 bottom으로 이거 mid 갈게.
깼어, 깼어?
아, 이러면은 mid하고 bottom 억제기로 가자. Mid turret 밀고.
오케이. 밀었어. 계속 갈게. 억제기 둘 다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Bottom으로. Bottom 이거 웨이브 밀면은 밀 수 있거든? 물리지 마, 조심.
응.
상대 급하다. 이거 웨이브로 밀 수 있어.
Bottom 갈게. 됐고.
얘 빼자. 적불로 먹고 빼자.
그래, 그래.
뺄 수 있지. 빼, 빼, 빼. 다 빼. 적불로 먹고 빼자.
빼, 빼, 빼.
잘 놀다 갑니다.
다 좋았어, 쟤네, 우리한테.
잘 놀다 갑니다. 니코를 조심해. 미니언으로 변한 니코를 조심해.
오케이.
매번 당했어.
좋아. 말하는 거.
지금 밀어. 지금 밀어.
밀 수 있을 듯? 빨리 밀어야 돼, 빨리
터렛 쳐.
지금 밀어.
밀어야 돼. 니오고
지금 턴에 밀어.
나 스몰더 봐줘.
싸야 돼, 니오고 싸야 돼. 오케이, 좋아.
스몰더. 스몰더 봐줘.
어.
나 본다.
응?
나 무심코 쓸게.
까비.
오케이.
니코였다.
아, 씨발 니코였고.
니코였어, 씨.
이거였잖아. 아이씨.
어?
나 좀 봐줘.
어.
나 쉔으로 볼게. 나 죽는다. 스몰더 조심.
아.
3억제기 밀었다. 그러니까 천천히 밀면 될 듯?
야, 사막쟁이라 할만한데?
끝날만해, 끝날만해, 끝날만해.
오!
야, 몰더 조심, 몰더 조심.
야야야.
기다, 기다, 기다.
나 쉴드 8초, 쉴드 8초, 쉴드 8초.
몰더 개 아파.
나 플래시를 열어줄 수 있어. 야, 볼래.
받긴 했다.
나이스.
스몰더 노플?
와!
Oh my god.
Oh my god.
오! 형!
아!
잠깐만, 나 타운데?
아니, 안 할게, 안 할게. 하지 말걸. 오!
내가 그러니까 핑크로 체크하고 박자.
오케이, 오케이. 시간 많아.
얘 피 보고 가도 돼.
안 보여 주고 하는 거야 얘네. 일부러.
어?
아, 씨, 미안, 미안, 박아, 그냥 박아.
아, 뭐야. 아, 야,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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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박아!
야, 이미 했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어.
막아봐.
침묵 가게, 침묵 가게, 침묵 가게.
막고 있어. 우리 막고 있어. 밀라면 밀겠는데? 공을 쏴줄게.
끝났어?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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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이거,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안 되는데? 안 되겠는데?
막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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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혔어.
아, 애매한데? 어? 할만한데?
되나?
끝났다.
끝났다, 야.
와, 뭐야? 끝났네?
와!
<laughs>
야, 애쉬공 잘 맞췄다. 맞춰서 끝났다.
애시고 맞았어? <laughs>
어, 브라보.
와, 잘 맞췄네.
나이스.
브라보.
아, lol 존나 재밌네?
아니, 아,
슬슬.
하도 우울한데, 질 때는.
아니, 이게 우리 팀이라니까, 애초에.
어.
<laughs> 진짜 준식이가 지금 너무 큰 거 하고 있어.
왜 이제 왔어, 준식이 형.
우리 이틀이나 늦게 왔는데. <laughs>
그러니까 사령관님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예? 어제까지 라꼬스다나 와가지고 어? 정글하고 있었다고.
패급 새끼 하나가 망쳤다니까요 게임.
아 진짜로.
어.
아니 하루 종일 한숨 쉬는데 나 뒤질 뻔했다고. <laughs>
아니 난 저 제일 짜증나는 거 우리 조합이 별로여서 진 거야.
아. <laughs>
모든 핑계가 다 그거야. 조합이 구렸어.